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 노는 게 즐거운 유튜버 가야입니다. 드디어 구독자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독자 애칭을 발표합니다. 지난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구독자 애칭 아이디어를 모집했었죠. 좋은 의견을 적극적으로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시해주신 의견을 참고해 구독자 마스코트 캐릭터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괜찮은 내용을 추린 뒤 여러분들이 많이 선택해주시고 또 캐릭터를 접목하기 좋았던 내용으로 최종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최종 선정된 구독자 애칭은 까요로 선정되었습니다. 까요는 가야의 요정들의 줄임말로 맨손으로 제 곁에서 힘을 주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까요는 조랭이떡 같은 몸통에 머리는 닌텐도 스위치 외형과 좋아요 버튼의 생김새를 본따 만든 요정입니다. 까요의 키는 구독자분들의 엄지손가락만한 사이즈고요. 하트를 많이 받을수록 자이언트 크기까지 성장할 수 있어요. 또 까요는 구독자분들의 다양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채팅을 활발하게 치는 채팅 요정, 댓글 같은 반응은 없지만 조용히 영상을 시청하고 가는 북구 요정, 생방송 시청 참여를 열심히 하는 시참 요정, 제가 모르는 걸 가르쳐주는 스마트 요정 등등이 있답니다. 이처럼 제 채널을 구독해서 함께 어울려 지내는 구독자를 귀여운 캐릭터로 표현해보았습니다. 까요의 모티브가 된 캐릭터가 있는데 바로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로토무입니다. 최근 시리즈에서는 스마트 포켓몬 도감의 역할을 보여주기도 하죠. 시청자분들이 그만큼 제 곁에 있는 스마트한 존재라는 느낌으로 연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토무의 가장 큰 특징은 폼 체인지 능력인데요. 까요도 머리에 있는 뿔을 통해서 폼 체인지가 가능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예시를 위해 우리 베테랑 시청자분들 중에서 자신만의 이미지를 가진 분들을 그려보았습니다. 까요의 폼 체인지 능력을 통해 여러분들의 특징을 이렇게 접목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까요 이미지를 만들어보세요. 자, 캐릭터 이미지도 만들어졌겠다! 시청자 캐릭터 까요의 마이 디자인을 공유합니다. 섬의 깃발로 활용해도 좋고 도안을 보고 의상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자유롭게 활용해보세요. 그럼 우리 까요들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이빠이.